안녕하세요. 자아의 신화를 찾고 있는 산티아고 장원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5일 목요일이고요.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299일차가 되었습니다. 계속 읽고 있는 책 나태주의 풀꽃 인생수업. 오늘 읽은 단락은 꽃을 보듯 너를 본다입니다. 이 부분 읽고 저만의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혼자서라는 나태주 시인님의 시입니다. 무리지어 피어있는 꽃보다 두셋이서 피어있는 꽃이 도란도란 더 의처로울 때 있다. 두셋이서 피어있는 꽃보다 오직 혼자서 피어있는 꽃이 더 당당하고 아름다울 때 있다. 너 오늘 혼자 외롭게 꽃으로 서 있음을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라. 우리가 가장 견디기 힘든 순간은 나만 힘들다는 생각이 드는 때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도 비슷하다는 것을 알면 조금 나아져요. 우리는 지금 누구나 다 힘들고 괴롭고 불안하고 조금은 우울합니다. 나 자신에게 결핍된 부분이 있다면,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찌그러졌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면 무조건 숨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드러내 아름답게 빛낼 수 있도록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고난 속에서도 결핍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끝에 잘 살았다, 좋았다는 이야기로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 단락이 마무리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은요. 결핍은 항상 나를 시험에 들게 하였습니다. 왜 항상 나에게만 힘든 시련을 주는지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원망은 나를 패배자로 만들었습니다. 결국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책을 접하게 되면서 결핍은 꼭 나쁜 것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책 속의 저자들은 결핍을 도구로 삼아 삶을 전환하는 매개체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겪은 결핍을 잘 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장착되면서 결핍을 성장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얼마나 크게 성공하려고 이런 시련을 주는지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혼자 외롭게 있는 것은 절대 나쁜 것만 아닙니다. 혼자서 오롯이 고통을 이겨내 결핍을 승화시키면 따뜻한 봄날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더 이상 결핍을 부족한 것이라 생각하지 말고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해 봅시다. 보는 시야를 달리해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들어 봅시다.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글쓰기를 해봤고요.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결핍을 어떻게 대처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결핍을 그 자체로 나에게 좋지 않은 것, 나의 희망을 뺏어가는 것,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바꾸셔가지고 이 결핍을 나의 성장하는 시간, 그리고 한 단계 도약하는 시간으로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이 될 수 있도록 마음가짐을 달리해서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는 그러한 단계로 올라갔으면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